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이 매물 정말 오래 기다리셨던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드디어 금액대 최저가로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이고요. 이 점 영 디 이사공 에스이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만 해도 삼천 후반대를 바라보기도 힘들었어요. 근데 삼천 초반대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십팔 년형이고요. 십칠 년 구월 일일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성능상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금액이 삼천 초반대입니다. 삼천이백칠십만 원의 꿀매물로 나와 있는데요. 얼핏 봐도 오천만 원 이상은 할 것 같은 디자인인데요. 하차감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금액 삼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이어서 이십 인치 휠에 타이어 잔여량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라고 설명드리고요. 현재 이 차량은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도 탑재가 된 모델이죠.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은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호불호 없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 전면부부터 보실 건데 라이트가 상당히 인상적이죠. 입체감 상당히 도드라지면서 그릴까지도 역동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매력적인 포인트는 긴 본네트의 디자인입니다. 상당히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물씬 풍기면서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보여졌고요. 양쪽으로 백화현상도 찾아볼 수가 없었죠. 그리고 본네트 강화 상태 손색 없었고요. 이어서 측면부 쭉 넘어오실 건데 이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쭉 이어져 있는 직선상의 라인이 전장의 김을 표현하는 것 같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퍼포먼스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어서 그 위쪽에는 선루프까지도 보여졌고요. 네, 이 차량은 디젤입니다. 하지만 요소수 타입이 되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 라고 설명드리고요. 측면부 보시는 것처럼 도장면에 크롬이 보이지 않죠? 블랙과 다크 그레이의 조화로움까지도 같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측면부도 확인했습니다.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와, 테일 램프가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블랙 포인트로 겉대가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테일 램프의 밝기가 상당히 빛나는데요. 밤에 보시면 조금 더 아름다울 것 같은 디자인이고요. 트렁크의 빵빵함은 물론이고요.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다들 좋아하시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열리는 모습이었고요. 와, 공간성 손색 없죠. 지금 이렇게 큼지막한 라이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골프백 정도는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따로 구비를 해 놓은 상태고요. 이어서 luggage 스크린 밑으로 하단부에 공간성 보여드릴 건데, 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죠. 이 열까지 폴딩 가능합니다. 간단한 차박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인 차량이다 라고 추가 설명드리고요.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대망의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사용감이 전반적으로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 스티치가 실내 조금 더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확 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운전석에는 삼 단의 메모리 시트와 스피커도 메르디안 스피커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너무 좋습니다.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실내에서의 큰 잔진동이 없어요. 잘 만들었다 라고 싶은 차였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십일만 삼천칠백칠십일 킬로미터고요. 경고등은 연료 경고등 말고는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께는 기름 가득 채워 넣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전자식 계기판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핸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왼쪽에 오른쪽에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리고 차선 이탈 시스템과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보여졌고요. 그 뒤편에는 paddle shift, 오른쪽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 왼쪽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트렁크 개폐 버튼이고요. 도어 트림 쪽 넘어오시면은 오토 윈도우의 차일드 락 기능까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디자인이 상당히 아름다워요. 와, 고급스러운 실내를 또 한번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 디스플레이가 위아래로 있죠. 공조 시스템과 디스플레이인데요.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설정에 들어갔을 때 테마는 물론이고요. 측방감지 센서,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기게 되면 In Control Apps라고 해서 핸드폰과 연결하셔가지고 티맵 같은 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개식 사이드 스텝이죠. 하단부의 사이드 스텝을 껐다 켤 수 있는 능력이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네, 화질 깔끔합니다. 거기에 이어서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었고요. 다시 한번 더 내려오실 건데 실내 온도 풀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고요. 시트에 눌렀을 때 열선 시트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레버로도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하단부로는 레버 형식의 기어와 수납 공간이 하나, 둘, 세 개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에도 깊숙한 수납 공간과 유에스비 포트 보여졌고요. 그 위쪽에는 frameless 이씨엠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네요. 자, 이어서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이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sunshade나 선루프까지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 열 봤으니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상당히 광활합니다. 공간성을 굳이 설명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확실하게 보여주고 계시죠. 이 열에 절대 불편하지 않을 공간성이라고 설명드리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열의 에어 벤트와 하단부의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에 컵 홀더 두 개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도 좋고요. 혼자 타기에도 충분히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나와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외관과 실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까지 들어보았고요. 전혀 이질감 느껴지지 않았죠. 자, 이 차량은 관리면에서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예열 후열을 꼭 지켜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상시 정속주행에 가끔씩 한번 고속으로 태워주심과 동시에 엔진 오일을 주기를 좀 짧게 잡아주시면서 관리해주시면은 충분히 잔고장 덜하게 탈 수 있다라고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이고요. 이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